사랑해요. 맛.
세이 해위 해위 나비신녀님이 오십니다. <laughs> 자, 나비신녀와 함께하는 두 번째 마포데이트. 자, 오늘의 집은 여러분들, 자, 전국 삼 대 파김치 맛집 구이마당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파김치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요.
저기요. 저희 목살 두 개, 삼겹 하나 이렇게 주세요.
목살 두 개 삼겹 하나. 근데 파김치가 얼마나 맛있으면 이름에 파김치가 있어.
쩔어. 사가고 싶더라니까.
맛있겠다. 와, 야, 저 파김치 그냥 딱 봐도 맛있겠는데?
야, 파김치 쩔었다니까. 내가 그때 와서
딱 봐도 맛있겠다. 딱 봐도 맛있겠는데? 와, 근데 지우개 파김치 진짜 잘
응.
파김치.
분명히
파김치 네 개는 내가 먹은 파김치 중에 제일 맛있어.
나 이거
아니야.
야, 나왔다 나왔다. 이게 삼겹.
이거 초벌된 거예요?
저기서 초벌해가지고.
뭘로 초벌해요? 집? 집? 그냥 초벌. 일반 초벌. 초벌도 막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우린 지역하면 다 맛집으로 기억하지. 야, 너 왜 이제 파김치 다 해? 사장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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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계란찜 서비스요? 감사합니다. 어머, 우리 신녀님. 우리 신녀님 유명하셔. 신녀님 덕분에 서비스를. 너무 맛있겠다. 와, 와.
여기 음식이 다 맛있다니까?
계란찜 네 개는. 나게치.
그거는 근데 그냥 이렇게 목살 존나 부드럽다.
음,
미쳤다.
사장님, 저희 투움바도 주세요. 네. 맛있다.
너무 맛있다.
미쳤네.
여기 개 맛있다니까요. 한 번 왔다 버린다니까.
아, 루미는 근데 진짜 어머님들이 다 좋아하실 것 같아. 며느리 삼고 싶어.
아, 오빠 좋아해요? 야, 오빠 나한테 총 던지는데?
아,
아,
다리랑 싸워야 돼.
맞다, 탈이. 탈이 목소리는 근데 너무 사기네.
아, 오빠 목소리가 좋아요?
아, 너무 귀엽잖아, 탈이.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어. 어, 오빠한테
갑자기 어느 부모인 때문에
막아 막아.
약간 파스타랑 라면 중간 느낌이긴 해.
맞아, 맞아, 맞아.
너 다이어트 하면서 성형도 살짝 했지?
예전에
아, 다이어트 하면서 안 했어?
다이어트 하기 전에
이번에 안 해.
어, 왜 이렇게 열심히 살쪘지, 애가?
어, 끼 부리는 거 봐. 근데 내가 방송 많이 봤는데 지용이 오빠는 산옥 빼려고 끼 부리는 스타일이야.
그건 맞아.
너, 루미야, 너 다이어트 할 때 밥 쫄쫄 굶으면 이것저것 다 먹어.
어.
나도 그래.
아, 아.
그러니까 루미는 딱 그거야. 다큐는 싫고 남주는 안 돼.
나가!
막창 라스트 일 인분 막창 일 인분만 주세요.
헐. 근데 약간 오빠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 남자애들이 항상 오면은 간만 보다 끝나요.
아.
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것조차, 그런 관심조차 못 받는 여자들이 수두룩하단 말이야.
음...
내 얘기하는 거야?
오빠가 돌려가기 잘하네.
응, 아니야, 아니야. 케이 덕분에 여러 동생들 보고 있지만, 아, 루미 너무 이뻐지고.
그럼 동생들 중에 누가 제일 예뻐요?
갑자기 너무 타격이네.
갓쪼, 갓쪼.
약간 들한테 인기가 많아.
맞아. 애가 싹싹하고 잘하잖아.
어, 너 어제 꿈 안 꿨어? 나 애랑만 자면 꿈 꾼다.
뭐 컸어?
남자 만나는. 근데 오늘 나 옛날에 알던 친구 들어왔는데 걔가 너 헤어진 거야? 이랬는데 그래서 걔를 꼬셔라는 건가?
너랑 친한 친구였어?
아니 가게 웨이터였어. 아,
오빠 제가 할게요.
말 잘 듣는다.
나 원래 이런 거 안 하는 거 알지? <laughs> 그럼 내 약간 현모양처 스타일이지.
근데 루미야, 미안해.
왜요?
나 오늘 여지껏 너랑 같이 고기 먹으면서
네.
오빠, 제가 아까부터 말했죠? 나가세요. <laughs> 되게 눈치 없어. 계속 있어. 짜증나.
오빠 탈이 낚시하러 간다. 근데 걔는
탈이 낚시도 잘하는데 남자 낚시도 잘해요. <laughs> 조심하세요. 오빠, 저 같은 현모양처 같은 스타일이 좋으세요? 남자 막 낚시하는 탈이 같은 스타일 좋으세요?
요즘은 낚시당하고 싶어.
저 낚시 존나 잘해. 던지면 월척 잡아요. 던지면 월척이야.
근데 오빠는 이렇게 딱 만약에 탈이랑 루미랑 이렇게 둘 놓고 오빠랑 어울리는 사람 보면은 루미랑 되게 더 잘 맞는 것 같아.
얘 또 뭘 그래?
세이가 확실히 신상 나와서는 연관 좀
아니.
야, 먹어도 되지 않아 이거?
어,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맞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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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광색 진짜 너 죽는다 진짜.
어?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형광. 갓쪼 김갓쪼 또 형광.
야, 옷 잘 입냐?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야, 나 어제 이거 술 먹고 눈 뜨고 자가지고 이렇게 됐대.
몸 내 모래? 어, 어.
아니, 자는데 눈을 어떻게 뜨고?
아, 너무 과음해가지고.
다음에 갖고 눈 뜨고 자서?
그래, 그러니까 어, 어 그러고 잔 거래.
이러고 잤다고, 이러고. 뭐 먹을 거야?
가베찌개?
어?
가베찌개?
아니야, 비싸.
왜?
간장 계란밥도 있어.
간장계란밥 주세요.
사장님!
안 보이니?
어? 아, 눈이 너무 아파.
야, 안 보여?
신새끼야. <laughs> 어, 어? 아니, 너무 잘 보여.
한 장 먹다.
아, 네. 고맙습니다.
그냥 먹으면
졸라 맛있어. 맛있지?
야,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맛있지?
잘 먹었습니다, 형님. 뭐라고?
이 차로 비비큐 가자.
치맥, 치맥. 오늘 미팅 치맥.
어? 같이 좀만 하면 넘어올 것 같은데?
아, 나, 나 눈이 좀 낳고 있어.
<laughs>
<laughs>